제자의 발을 씻기심. 요 131-11. 최후의 성만찬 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주님. 1. 주님의 제자도. 성만찬 하신 자리에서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교훈을 보여주셨습니다. 1절의 중요한 단어는 아시고 란 말과 사랑하시니라는 두 단어입니다. 신약에서 안다는 단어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오이다 즉 체험으로 안다는 의미이고 다른 하나는 기노스코 즉 지적으로 안다는 의미입니다. 2. 주님이 아셨다는 것. 여기서 주님이 아셨다는 것에는 네 가지가 나옵니다. 때를 아셨다는 점입니다. 주님의 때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를 의미합니다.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실 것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3. 사랑의 완성. 여기서 끝까지라 함은 에이스텔로스인데 이는 완성을 뜻하는 말입니다. 사랑이란 그것을 시작한 것을 완성시킬 때까지 계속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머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사랑의 수고를 하심으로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사랑을 완성하시는 표본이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